형님요. 동해 보면 저, 저 동해리에 고광삼이 알죠? 김영국이. 김영국이 본명은 김영국이고, 어? 가명은 아버지가 만들어준 거거든. 국정원 때. 고광삼이요. 알아요, 몰라요? 알아, 몰라. 솔직히 말해.
몰라.
아이씨, 조금 전에 안다 놓고 왜 또 사기쳐. 고광삼이 고광, 그, 그, 고광삼, 고광수 알아, 몰라?
몰라.
판문점 도끼 씨발 고광수 고광수 말하면 너 이 씨발 뭐 맞아야 되는데.
몰라.
엉아가 맞아야 되는데.
빨리 가. 아이.
그 새끼들이 지금 나쁜 짓 많이 하고 있어. 잡아야 돼. 문의 알죠?
아, 그때 그런 거야?
어, 내- 내가 딴 건 몰라도 태극기 깃발부대 만들어가지고 고광삼이가 이 새끼가 교회를 만들어가지고 깃발부대.
응. 교회 이거?
그렇지.
아,
와, 골치 아파.
고라한데?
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보면 내가 형님한테, 형님이 그때는 살아있는 아버지하고 보면 증인들이니까
아, 아버지도 우리 술 같이 먹었어, 저 앞에서.
고광수. 아니 뭐가 있는데 중요한 걸 아는데 다 알아. 나 형님 아는데 고광삼이가 교회 만들어가지고 대한민국 청와대 가서 엎어진다 이 새끼들이.
어우, 큰일 났네.
미친놈들이라니까.
같이 먹었는데? 내가.
같이 먹었는데 형님만 같이 먹었잖아.
응.
같이 먹었는데 김태희도 같이 먹었을 거 아니야.
그럼 그 인간들은 몇 명인데, 뭐.
나태차이하고도 뭐 뭐 뭐 어? 대창검사 김영국 씨도 알- 보면 김영창 씨도 알죠?
그럼 다 알지, 그.
켈로인데 뭐 켈로.
아니, 완전히 씨발, 나가리 부대.
그러니까 완전 뭐 뭐 씨발 뭐 그 완전 그 저 저 박동규.
아니, 켈로가 아니고 나가리 부대야. 근데,
그러니까 보면 그 저 저 암살조장 보면 박근혜 정권 때 우병우 명 박동규 알죠?
어, 아유.
아이 씨발 맨날 보면 국밥 폭- 폭발시킨 데 가지고 내가 뒤잖아. 나 안 가잖아 이제. 머리 쥐나서 안 가잖아.
그거 갖다가 죽을라고.
아이 죽는 게 아니라 나 보면 죽는 건 겁 안 나는데, 아이 씨발 뭐 맨날 보면 폭발시킨다 자폭한다 가지고 야 이 씹새끼야 보면 야 이 씹새끼야 내 시수 주고 빼라.
응.
이거도 안 투보이지 씨발 뭐. 내가 그래 뭐 뭐 용돈 챙겨주고 그러면 또 조용해요.
뒷돈, 이거.
좀 좀 좀 좀 좀 조용한데 돈 떨어지면 씨발 씹새끼 저새끼 씨발 보면 폭발시킨다고 들이대고 니까 그건 아니야.
그러면 안 돼.
결론은 신관식이 알죠? 예? 관식형도 만났다. 관식은 불쌍하다 이제 뭐. 뱀 하도 처먹어가지고 눈, 눈이 광이 난다.
그래서 눈가리만 딱 보면,
눈가에 보면 알아. 그래 보면 그 관식형이 삼층교육대 있다가
음, 그래서 그 들어가면, 음,
그 이제 월, 월북은 안 하고 거꾸로 날아왔는가 봐. 그래 보면 이제 산을 계속 다니다가 보니까 직장도 없고 결혼도 안 하고.
음, 음. 결혼도 안 했어?
결혼도 안 했어. 그래 내가 형님요
가정, 가, 그, 가정도
가정도 없어.
참, 이판사판 개판이네.
그러니까 술로 살아, 술로. 근데 내가 형님요 우리 집 오셔.
에, 그러면 안 되지.
근데 우리 집 오셔. 내가 다 챙겨줄 테니까 오시오 했는데,
어머, 어떻게 할게. 어머니, 씨발.
아, 말고 내 뭐 우리 송종집도 내가 보면 형님 와 살아 하면 그 형님 내가 보면 내가 그냥 공짜로 다 해줄 수 있어.
음,
근데 중요한 거는 형님이 삼청교육 때 그 아버지하고 같이 있다가 월북 안 하고 빠꾸로 도망왔는 모양이야.
음. 아, 거꾸로.
거꾸로 월북 안 했는가 봐. 월북 안 하고 화천에서 거꾸로 씹으면 산을 뚝 타고 있는데 뱀을 하도 쳐먹어가지고 눈이 아주 보면 뭐 광이 나다, 광이 나. 자기 몸에 뱀 사충이 있다고 알아.
요번에 참 그 사건, 그 뭐야, 도끼 사건.
도끼 사건.
음,
그거 뭐 북고 출신 아니야, 그거? 저번에 온 놈.
어?
저번에 온 놈 북고 출신 아니야?
아니, 그, 음, 내 그, 한해 선배야. 그리고,
이름 뭐요?
아, 그건 있어. 있는데.
근데 보면 저 동해 송정 출신이지.
아, 그래가 도끼를 갖다가 대가리를 <laughs> 찍어, 이 씨발. 아유, 미친 쌍놈 새끼. 아유.
그거 보면 그거 보면 삼청교육 때 보면 거기서 보면 사람 죽이고 송장 매장 매장하고 막 그랬지. 어? 그러니까 충격이기 때문에 결혼했어 그 사람.
어?
안 했지.
아, 여사는 있어.
그래. 어?
여사 있어.
여자는 있어도 결혼을 안 했잖아.
결혼했지.
아내 있어?
있지.
아는데 보면 몇 시에 도끼를 까버렸어.
아, 워낙 갈고 왔으니까.
어?
워낙 갈고 왔으니까.
뭐랑 뭐 어떻게 알고.
계속 깜짝거리니까 열받으니까 내 씨발 내 깎지.
그러니까 보면 막말로 보면 이제 뭐 뭐 뭐 형님들이니까 뭐 뭐 칼 들고 뭐 설치 설치니까 보면 그냥 확 까버렸다면서.
그러니까.
그 깐짝거리니까 보면 확 그냥 그냥 씨발 옛날 성격이 나온 거야.
에이, 씨발, 이러니까 칼 들고 있으니까. 에이, 씨발, 한 도끼를. <laughs>
그 보면 방법이 없는 거야. 근데 중요한 거는 내가 오늘 내가 얘기했거든, 아는 형님한테.
응.
불쌍한 사람들이 있다.
뭐, 예.
진짜 멋지게 살라고 하는 사람인데
예. 근데 보면 그때 그 삼천년 때만 안 갔으면 똑똑한 사람들인데 거기서 그 싹 배, 인생을 싹 종쳐버렸어. 뭔지 알죠? 뭐, 뭐, 뭐 내가 형님하고 내가 뭐 앞에 집 인간하고 우리 아버지하고 뭐, 뭐 말도 안 하고 싸우고 그런 사람인데 우리 아버지가 식당 마수 할 때는 다 이유가 있죠.
이유 있어.
예.
말을 안 해.
그래 보면 아버지도 말을 안 했는데 근데 예, 중요한 거는 아버지가 보면 형님한테 교육은 많이 시켜줬죠.
딱 닫아. 어, 그런 게 있어.
옛날 과거 교육. 예,
중요한 거는 얘기 안 해. 탁 스톱.
예, 예, 예. 수도만데 중요한 거는 형님한테 교육을 많이 시켜줬죠, 아버지가.
그럼.
산증인한 얘기야.
음.
어? 아버지가 죽기 전에 어? 정신교육 다 시켜놓은 게 형님인 거라. 그래서 내가 이게 호떡 해봐야 오천 원이에요, 이게.
아, 근데 아버지가 중요한 게 뭐냐면 중요한 거는 뱉지 마라.
근데 이, 응?
중요한 거는 뱉지 마라.
뱉지 마라 죽거든. 근데 지금은 불어도 괜찮아.
어. 그래가지고 참 눈물 나더라고.
어?
눈물 나.
음.
<laughs>
그래 보면 아버지가 형님한테 아버지가 정신교육을 시켜놓고 돌아가셨네.
어.
그래 보면 지금은 이제는 까작해야 돼. 내가 형님을 내가 어? 어. 내가 형님만큼은 내가 보호해준다. 무슨 알죠? 경, 무슨 알죠?
뭔, 뭔 뜻인지 알아.
내가 보면 저 아는 형님도 지금 경찰서 있고 그러니까 형님 다 에스코트 해줄 테니까 신경 쓰지 마라. 그리고 보면 할 얘기 있으면 아버지가 전한 얘기 그대로 전해주면 돼.
아니,
한, 한 개도 보면 틀린 거 없이. 그거 보면 물어봅시다. 남산에 터널 아홉 개 있는 거 알아 몰라?
열아홉 개잖아.
열아홉 개라고?
어.
아홉 개가 열아홉 개라고?
그럼, 터널이.
남산 밑에 터널이 열아홉 개라고?
그럼,
나 아홉 개라는 거야. 근데 또, 뭐 또 열아홉 개.
열아홉 개야.
열아홉 개야?
응.
이 씨발, 뭐 공거리도 다 틀어막았구만.
<laughs>
아니, 남산 밑이 전부 다 허당이라더라고, 허당.
그게 허당이야, 그게.
어, 남산 자체가 위는 산인데 전부 다 허당이라더라고.
어. 허당.
허당, 허당.
<laughs> 아이고, 씨, 이제 알았구나.
근데 보면 나
<laughs> 열아홉 개야.
열아홉 개야? 갔다 왔어?
응. 그럼 나는,
우리 아버지하고, 우리 아버지 갔다 온 적 있어?
아이, 나는 내가 글로 다니니까, 저,
다니고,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아버지가 헬기 타고 다닌 거 봤어? 같이 다닌 적 있어?
한 번은 같이 갔어.
한 번 헬기 타고 다녔어?
헬기, 그, 저, 군용, 아, 그,
군용 헬기 오공이야 육십, 육십 타고 아, 그
육공, 그건 함부로 못 타.
엠디 육십 타고 다녔거든 거야.
어.
음.
이런 사람은 그거 못 탄다고.
너무 왕관에서 못 타. 근데 아버지하고 한 번 타고 갔다 왔어?
그거는 딱 한 번.
관시경도 타고 다녔다는데?
아이, 몰라. 그거는 모르는데.
박동균 안 탔어. 박동균 안 탔어.
아, 우리는 촬영하기 때문에 갔다가.
음, 음. 촬영했 때문에. 어, 아니, 형님은 촬영 전문이었구나.
어.
그거 보면, 지- 보면, 저 옛날 보면 제천에 그 보면 저, 그, 저, 저, 충주댐 그거 할 때,
아니, 왜냐면은 그 군기 촬영하는 거, 어, 그기 때문에 한번 딱 타고는.
음, 음, 군사육 촬영. 어, 어, 한 번 탔어? 어.
그럼, 딱 그러면 끝이지 뭐.
그래 보면,
아유, 함부로 못 타고.
아이, 그거 보면 헬기 한 번도 못 타지. 일반 사병들은 못 타지.
음, 어림도 없어.
그래 보면 아버지가 정, 그 돌아가시기 전에 딱 앉혀놓고 정식이고 맛있겠구만.
음, 아, 아버지 있을 때는 빵빵했지.
빵빵했지.
야! 나와! 이러면. 예!
아버지, 아버지가 야 나와 했어?
그럼, 기본이지. <laughs>
야, 아버지가 보면 참 씹으면 대단한 사람이야.
아니, 기본은 나가야 돼. 준비해야 돼, 우리는.
준비해야 돼. 나야 돼.
음.
야 나와 뭐 준비해야 돼.
그럼, 뭐, 주사기 모든 거, 이거, 안전 준비, 이런 거. <laughs> 어, 토요.
어, 그거 보면 독직까지 다.
예, 준비됐습니다. 가자. 캐, 콜.
그 아버지가 보면 한번 룸사롱 하면 술집 박살낸 적이 있다는데. 머리로 막 깼다는데.
아, 그거는
음.
비밀.
효과리 파출소에서 문을 안 열어줬다는데.
아이, 그건 비밀. <laughs>
그 보면 아버지가 전화해가지고 야, 그 술집 다 떨어졌으니까 그거 갚아라 해가지고 현찰 박치기로 싹 갚아주고 갔다는데.
비밀.
비밀.
<laughs>
<laughs> 팔십구 년대 어?
음,
내 군대 있을 때야. 아버지가 보면 이마빡 보면 아버지 기수 당한데 머리로 싹 갖다 박아가지고 막 보면 상처 투성이더라고.
아버지 장난 아니야. 아이, 얘기하지 마.
아버지 고문당했거든 그때.
아니, 그러니까는 장난 아니라.
고문당하니까 머리로 유리 다 깨고 씨발 보면 피투성 해가지고
콱 뒤를 박아본다고. 그냥. 유리창 뒤를 박아본다고.
유리창 갖다 박아가지고 얼굴 키스나고 보면 피투성이 돼가지고 효, 효과리 파출소 갔다니까 효과리 파출소 문 열어줘가지고 난리 났대.
그래. 우리는 모르세. <laughs>
알았어, 그렇게.